2월 9일 화요일 매매복귀 영상입니다. 금일 증시는 시장이 하방 압박이 지속되면서 코스피 기준 마이너스 0.2%, 코스닥 기준 마이너스 0.3%에 마감이 됐습니다. 오전까지는 시초가를 지켜주는 듯 하였으나 하방으로 지속되어 종목들 주요 종목이 큰 반영이 없었고 당일 짧은 수익 실현으로 대응했습니다. 금일 매매했던 종목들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제주은행입니다. 장 초반에 진입을 하고 바로 상승해주지 못하자 바로 마이너스 1%대 정리를 했고, 계속 주시를 해봐도 좋다고 말씀드리면서 차트에 대한 해석을 해드리고 나중에 재진입 구조와 보유하셨던 분들 수익권 나타나면서 익절했습니다. 재진입했던 구간들은 7,780원 근처로 이하로 진입을 하고 650원 구간 추가 매수하고 위로 올라왔을 때 익절을 했습니다. 그 다음 종목 대성창투입니다. 대성창투도 의미 있는 자리로 판단이 되고 가능성을 보고 진입을 하였으나 눌림목이 지속되면서 마이너스 1%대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이때 당시 5,400원에 진입을 하고 위에 올라왔을 때 약 3% 수익권 익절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자리를 지켜주는 듯 하는 구간에서 회복을 원활히 해주자 진입을 하여 수익권을 챙겼습니다. 그 다음 종목 삼화네트웍스입니다. 이때 당시 4,760원 구간 진입하면서 위로 올라와줬을 때 부분 익절하고 눌림목 지속되면서 추세를 이탈하자 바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 종목 WI입니다. 아래로 급락이 나타나자 눌림목에 진입을 하고 상승값이 남았다는 걸 판단하여 위로 올라왔을 때 1에서 3% 수익권 익절했습니다. 그 다음 파워넷입니다. 600원 이하로 진입을 하고 위에서 부분 익절한 후에 평균 단가 대응으로 눌렸을 때 정리를 했습니다. 금일 매매 이렇게 수익권에서 멤버십 방송으로 진행을 했었고 익절 마감하면서 마쳤습니다. 내일은 설 연휴 전 옵션 만기일 일정으로 이번 주 수요일까지 거래일 있고 설 연휴를 맞이하기 위해서 안전한 매매 평소보다 적은 비중으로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